제가 올해 이천십구 년 문제를 보니까 좀 문제가 그 한 세 가지 정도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그 이천십칠 년, 이천십육 년, 그러니까 어 삼 년 전하고 사 년 전에는 비교 정치만 집중적으로 시험을 내고 국제 정치를 안 내고 했, 했는데 작년부터 이제 원래 문제 그 출제하는 방법으로 돌아가서 세 분야가 골고루 다, 다 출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비교가 한 문제 나오고 국제가 하나 나오고 사상이거나 민주주의에서 한 문제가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 우리가 옛날처럼 비교 정치만 한 두 문제 정도 내고 국제정치 빼버리고 이러면 공부 분량이 좀 줄는데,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서 세 분야를 다 골고루 내니까, 게다가 방법론도 간혹 가다가 좀 어렵게 내기도 하니까 분야들을 좀 나눠가지고 공부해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수험 패턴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 삼십 년 동안 나온 시험 중에 올해 시험의 제일 특이점은 박스형 문제가 출제돼서, 기출문제 보셨겠지만 박스에다가 약간의 정보를 집어넣은 다음에 그 정보를 해석해달라고 문제를 만들었어요. 여, 역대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되게 좋은 스타일의 문제 유형을 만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박스에 저 국립외교원 학생들처럼 통합논술처럼 박스 하나에다가 한 페이지씩 되는 정보를 집어넣는 게 아니고 짧은 정보를 집어넣고 약간 아이디어는 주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정치학적 글을 쓰라고 요구하는 거니까 문제를 좀 어렵게 출제해도 도덕적 부담도 좀 없고 출제자가. 그래서 뭐 저 최근 논의도 반영하기 좋고 뭐 그래서 아마 잘 활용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그게 이 올해 문제 이제 두 번째 특징인 것 같아요. 만약에 자기만 공부하는 주제고 자기 혼자 알고 다른 정치학자들도 모른다. 그러면 그런 건 시험 문제 만들기가 어려운데, 이렇게 박스에다가 집어넣어서 약간의 정보를 줘버리면 이 정도까지 정보가 있으니까 자 이제 한번 생각해봐 라고 문제를 던질 수 있으니까 문제가 조금 더 난이, 난이도 높게 출제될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두 번째 문제 저 특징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원래 시험 문제가 아주 최근 논의를 그렇게 많이 반영하지는 않았는데 조금 더 최근 논의를 많이 반영하는 그런 출제가 되는 것 같거든요.
어, 올해 문제 중에 선거 권위주의 혹은 혼합형, 권, 혼합형 정치체제 혹은 경쟁적 권위주의라고 하는 문제가 하나 출제됐는데, 요거는 최근에 그 민주주의 이론가들 말고 비민주주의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비민주주의 연구자들이 최근 한 이천십 년대부터 발전시킨 이론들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우리나라에는 지금 논문으로 특별히 소개된 건 없어요. 선거 권위주의나 경쟁적 권위주의를 논문까지 소개할 정도는 아니고 서평 정도 나와 있는데, 뭐 스볼릭이라는 사람이 이쪽에 가장 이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 책에 대해서 서평 정도 소개돼 있고 이론은 아직 소개가 안 됐는데, 그런 걸 출제한 거 보면 조금 발빠르게 요즘 외국에서 이제 논의되거나 아니면 정책적으로 좀 의미 있는 것 같다 뭐 이러면 출제할 수도 있게 돼서, 우리가 옛날 좀 구태의연한 주제들만 가지고 공부해서는 안 되고 최근 논의들도 좀 빠르게 업데이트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걸로 시험이 이제 그런 형태로 출제가 된 것 같고요. 뭐 같은 사람이 세 명이 항상 같이 출제하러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이게 몇 년간 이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형상으로 보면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올해 시험의 특징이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 준비할 때 약간 범위 좀 넓, 넓혀야 되고, 그러니까 뭐 비교정치만 집중적으로 공부해도 될 때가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비교정치, 민주주의 사상, 국제정치 방법론 이런 걸 좀 더 다 체계적으로 좀 공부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박스형 문제가 이제 몇 번 더 사용하게 되면 아마 정보는 거의 모든 수험생들이 그날 처음 보게 될 거고, 그 처음 보는 정보를 갖고 어떻게 정치학적인 논리구조 안에서 글을 써낼 건지가 제일 중요할 테니까 정치학적 논리구조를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과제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논문 찾아가면서 일일이 모든 이슈들을 다 공부할 수가 없으니까 천상은 좀 발빠르게 최근에 나온 논의되는 주제들을 제가 발빨리 찾아서 많이 소개해드려서 범위를 좀 늘려야 시험장에서 처음 보는 문제를, 그 처음 보는 어떤 주제들을 만날 확률을 좀 줄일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대비를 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있는데 제가 요 문제 취지에서 제가 갖고 있는 네 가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, 첫 번째는 모든 범위에 있는 이론들을 한 번씩은 다 다뤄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범위 구획을 좀 해야 되고, 시험 범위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글 쓰는 방법을 좀 배우셔야 이게 내용이 거의 비슷할 때, 아까 박스형 얘기했는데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정보가 거의 비슷해도 점수는 차이가 나게 될 텐데, 그거는 천상 논리 구조 갖고 차이 내는 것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천상은 어떤 방법으로 논리를 만들 건지 글 쓰는 방법이 두 번째가 될 거고, 세 번째는 아까 얘기했는, 이야기했는데 정치적 글을 만드느냐 정치학적 글을 만드느냐의 가장 큰 차이는 이론이 있어야 되니까 이론 정리가 세 번째 해야 될 일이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 최대한 경우의 수를 많이 늘리려면 기출문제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그래서 기출문제를 좀 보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출문제를 볼 건데, 요게 이제 일순환에 우리가 할 거거든요. 근데 그 중에 요 두 가지에 집중해서 일순환은 진행할 거고, 범위 구획은 예비순환에도 했으니까 다시 이제 리마인드하고 어떻게 나누고 어떤 주제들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지 소개할 거고, 거기에 대한 이론 설명할 거고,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이제 글을 어떻게 만들 건지 볼 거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 주제들 다 보고 나면 실제 시험 문제는 어떻게 출제됐고 어떻게 우리가 배운 이론 갖고 답안을 만들 건지를 정리하는 걸로 해서 그 주제 주제들을 마무리 지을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요걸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. 그래서 그 이 수업 요, 요 방법대로 진행하려면 자료가 이제 우리가 볼 게 두 가지가 필요한데, 하나는 정치학 강의 일 권인데 여기는 아마 정치학 강의 일 권 예비순환 때 보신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정치학 강의 일 권 말고 다른 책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서 수업 시간에는 정치학 강의 일 권을 따로 이렇게 읽거나 하지는 않을 거고, 정치학 강의 일 권에 있는 내용들을 다 브리핑 자료를 요약해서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십육 회 동안 받으시면 그 자체가 정치학 강의 일 권의 하나의 서브가 되겠지. 됐죠? 그래서 서브를 만들어서 그 안에 표, 표, 그 다음에 기출문제들 뭐 이렇게 다 연계해 놨으니까 그거 가지고 복습하실 때 쓰시고, 이순환할 때 혹시 그때가 거의 일월 달이라 아마 정치학 못 듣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때 약간 마음이 불안하면 그 서브만이라도 한번 훑어보시고, 그게 어려우면 어, 삼월 달에 일 차 끝나고 최대한 빠른 속도로 정치학을 한번 휙 리마인드 해야 되니까 그거 할 때 쓰시면 되니까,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자료는 브리핑 자료를 가지고 할 거고, 그거는 책을 대신해서 할 거니까 수업은 브리핑 자료 가지고 주로 이제 설명하고, 예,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요번에 제가 개정판 냈는데, 예전에는 저 정치학 강의 이 권을 연습 문제하고 기출 문제를 같이 엮어가지고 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책 분량도 많고 그 다음에 두 권이나 돼서 좀 부담, 부담이 많아서 그냥 책을 분리했어요. 그래서 기출문제 따로 떼어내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는 사 권으로 따로 떼었는데, 이 권에 기출문제 가지고 내용 정리를 좀 할 거예요. 어, 이 권 기출문제는 이천삼 년부터 올해 문제까지 십칠 년 동안에 있는 모든 입법고시 문제하고 그 다음에 오급 공채 문제 해설을 해놨으니까 십칠 년 동안 두 시험이니까 총 서른네 개의 시험이 될 거고, 거기에 세 문제씩 출제가 됐으니까 백 문제 조금 넘는 문제를 들여다볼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, 이런저런 목표가 많겠지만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내년에, 내년에 시험 보기 전까지 그래도 기출문제를 최소한 한 번은 들여다보고 가는 게 수험생으로서 전략적으로 타당할 듯 하니까 그 기출문제를 좀 들여다보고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얘기한 대로 범위 구획하고 이론 정리하는 건 브리핑 자료 가지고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출문제 보는 건 정치학 강의 이 권 가지고 볼 거고, 글 쓰는 방법은 제가 중간중간에 코멘트를 좀 해서 어떻게 할 건지 정리해 드릴 거고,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게 아까 얘기했던 일순환 글쓰기 한, 한 페이지짜리 표로 구성해 놓은 거니까 그거 가지고 계속 훈련을 좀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그 얘기가 이 페이지에 삼 번 전까지, 그 다음에 수험 범위 설정하는 거랑 단권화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론, 기출문제 대입하고 뭐 기출문제 모의고사 볼 거고, 답안 스터디 운영할 건데, 요거는 전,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의 오리엔테이션이 필요해서 몇 가지만 좀 설명해 드리면, 어, 우리가 다음 주부터 모의고사 보게 되면 일주일에 두 번 모의고사를 볼 거거든요. 그래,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모의고사를 보고, 그 다음에 어, 삼 일은 개념 퀴즈를 볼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은 목차 퀴즈를 볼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시간짜리 글 쓰는 거를 일주일, 일주일에 두 번 할 거고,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개념 퀴즈를 좀 볼 거고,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좋은 문제를 가지고 목차를 만드는 연습을 좀 해볼 거거든요. 그렇게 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일단 브리핑 자료 가지고 정치학 강의 일 권 전체 서브를 하나 만들 거고, 그 다음에 개념 퀴즈는 끝까지 저 우리 이 책 마지막까지 가지고 개념 퀴즈 볼 건데, 그, 그거는 나중에 한꺼번에 다 모으시면 개념 퀴즈 서브가 되겠지. 그러니까 개념 노트가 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거 가지고 단권화 할 거니까 따로 단권화하는 거에 너무 시간 많이 쓰지 마시고 그냥 그 두 가지로 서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, 하나는 개념 서브고 하나는 이론 서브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기출문제 모의고사는 기출문제 가지고 볼 거예요. 저 이 순환에는 제가 만든 문제 가지고 볼 거고, 삼 순환에도 제가 만든 문제 가지고 시험을 봐서 문제 개수를 좀 최대한 늘려드릴 건데, 일단 지금은 처음으로 이제 글을 쓰는 단계니까 처음에 출제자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문제를 만들고 어떤 것들을 집어넣어야 되는지 훈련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니까, 기출문제 중에 연습하기 제일 좋은 문제만 골라가지고 그걸로 모의고사 보실 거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, 저 우리 이 권에 이미 해설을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뼈대는 가지고서 글을 쓸 거 아니에요. 대신에 이제 그거 가지고 여러분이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입증을 좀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글 쓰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겠어서 기출문제 가지고 할 거예요.
그 다음에 어, 답안 스터디를 두 번을 진행할 건데, 그거는 이제 삼 주차, 그러니까 다음 주 말고 모의고사를 최소 세 번 정도 본 다음에 글 쓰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좀 현실적 고민이 생겼을 때 하는 게 좋아서 삼 주차 됐을 때 일단 전체 답안 스터디를 한번 할 거예요. 그때는 제가 회차 정한 다음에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 질문을 받을 거거든요. 그 질문 받고 답하고 하는 방법으로 해서 본인이 생각할 때 고민했던 거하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때 고민되는 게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걸 자꾸 비교해 보면 좀 더 객관적으로 글 쓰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할 거고, 그 다음에 조별로 나눠 가지고 조별 스터디를 따로 한번 진행할 거거든요. 그거는 이제 사 주차 때 진행하게 될 테니까 그거는 일, 일정을 다시 짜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죠. 그 다음에 개념 퀴즈, 목차 퀴즈 볼 거니까 다음 주부터 시작할 거니까 또 수업 시작하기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전쯤에 오셔서, 오셔서 한 시 이십 분 정도 나오셔가지고 개념 퀴즈 보고 거기 이제 맞춰보고 따로 이제 채점해 드리거나 하진 않을 건데 개념 퀴즈 드리고 그 다음에 해설 드릴 거고 목차 퀴즈 드리면 목차 퀴즈에 대한 해설 드릴 거니까 본인이 그거 맞춰가지고 개념들이 얼마나 정확한지 확인해 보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.